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기술, 바로 ElasticSearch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데이터 속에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빛의 속도로 찾아내는 기술. 그 놀라운 비밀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배달앱 켤 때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수많은 가게와 메뉴 중에서 어떻게 내가 원하는 걸 이렇게 순식간에 보여줄까? 우리가 매일같이 경험하는 이 마법 같은 검색 속도 뒤에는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아주 강력한 엔진이 숨어 있습니다.
네, 그 주인공이 바로 ElasticSearch입니다. 저는 이걸 초능력 도서관 사서라고 부르고 싶어요. 진짜 딱 맞는 비유거든요. 상상해보세요. 수억 권의 책이 꽂힌 도서관에서 내가 찾는 단 한 문장을 눈 깜짝할 사이에 샥 하고 찾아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이 초능력 사서의 정체가 뭔지, 어떤 대단한 능력을 가졌는지, 그리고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은 이걸 어떻게 쓰고 있는지 살펴볼 거고요. 또 이 거대한 데이터 도서관을 관리하는 비법과 AI를 만나 펼쳐질 미래까지 쭉 훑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이 초능력 사서 대체 정체가 뭐고 어떻게 그렇게 빠를 수 있는지 그 핵심 기밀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 엄청난 속도의 비밀은 바로 역색인이라는 기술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책 읽을 때 맨 뒤에 찾아보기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랑이라는 단어가 15페이지, 88페이지, 210페이지에 나온다고 미리 다 정리해두는 거죠. ElasticSearch는 모든 데이터에 대해서 이 찾아보기를 미리 만들어두기 때문에 우리가 뭘 물어보든 그냥 바로바로 답을 알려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사서가 그냥 책만 빨리 찾아주는 능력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주 다재다능한 말 그대로 초능력자거든요. 크게 네 가지 핵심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검색이죠. 우리한테 가장 익숙한 능력이고요. 근데 두 번째, 관찰 능력도 정말 중요합니다. 시스템 전체를 24시간 지켜보면서 뭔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어, 여기 문제 생겼어요" 하고 바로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보안. 이건 뭐 든든한 경비원 같은 역할이에요. 해커 같은 수상한 침입자를 바로 딱 잡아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능력. 이 모든 데이터를 보기 좋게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보고서로 촥 만들어주는 거예요. 숨겨진 의미까지 찾아주면서요. 이 네 가지 능력 중에서 특히 이 검색이라는 기본기가 지금 어마어마한 속도로 진화하고 있어요. 예전에 우리가 생각하던 그런 단순한 키워드 찾기가 절대 아닙니다. 예전에는 빨간 구두라고 치면 정확히 빨간 그리고 구두라는 단어가 들어간 것만 찾아줬잖아요. 이게 키워드 검색이죠. 근데 지금은 달라요. 파티에 어울리는 화려한 신발, 이렇게 좀 애매하게 물어봐도 얘가 그 속뜻, 그 뉘앙스를 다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짝이는 힐이나 우아한 로퍼처럼 진짜로 내가 원할 만한 걸 딱 찾아주는 거죠. 와, 정말 똑똑해지지 않았나요?
자, 그럼 말이 나온 김에 이 똑똑한 사서가 우리 생활 속에서 실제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들 사례로 한번 만나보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질문 기억나시죠? 우리가 배달의 민족에서 매콤한 치킨을 검색할 때 그 빠르고 정확한 결과를 착착 보여주는 그 엔진이 바로 ElasticSearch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점심시간, 저녁시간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주문하겠어요. 그 엄청난 트래픽이 몰려도 전혀 버벅거림 없이 내가 지금 딱 먹고 싶은 메뉴를 가장 정확하게 찾아주는 그 핵심 역할을 바로 이 친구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은 토스입니다. 금융 서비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안정성이죠. 토스는 이 심장 같은 안정성을 지키기 위해 ElasticSearch를 쓰고 있어요.
토스에서는요, 초당 100만 건이 넘는 와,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금융활동 기록, 이걸 로그라고 하는데요. 이걸 실시간으로 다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주 작은 이상 신호라도 보이면 즉시 딱 잡아내서 대응하는 거죠. 덕분에 우리가 안심하고 토스를 쓸 수 있는 겁니다.
이번에는 빅데이터 분석의 끝판왕 같은 사례입니다. KB국민카드가 거의 불가능해 보였던 미션을 ElasticSearch로 해결했거든요.
미션이 뭐였냐면 바로 이거였습니다. 테라바이트급 데이터에서 1초 안에 답을 찾아라. 아니, 테라바이트급 데이터면 영화 수백 편 분량이잖아요? 그 거대한 데이터 속에서 단 1초 만에 원하는 정보를 찾아 분석하는 거죠. 그리고 KB국민카드는 이걸 실제로 해냈습니다. 이걸로 비즈니스에 정말 중요한 통찰력을 얻고 있는 거고요.
자, 근데 이렇게 데이터가 수십억 개, 그러니까 도서관의 책이 수십억 권이나 되면 이걸 어떻게 다 관리할까요? 그냥 막 쌓아둘 순 없잖아요. ElasticSearch는 아주 똑똑한 관리법을 씁니다.
이게 바로 인덱스 수명주기 관리라는 건데요. 도서관 사서가 책 정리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막 들어온 신간처럼 최신 데이터는 핫코너, 그러니까 가장 빠르고 비싼 SSD 선반에 딱 둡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바로바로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그러다 시간이 좀 지나서 인기가 식으면 일반 웜 서가로 옮기고요. 나중에는 거의 아무도 안 찾는 오래된 책처럼 되면 가장 저렴한 콜드 지하 창고에 보관하는 거죠. 그러다 정해진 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폐기해서 공간도 확보하고 비용도 아끼고 정말 효율적이죠.
자, 이제 마지막 챕터입니다. 이 초능력 사서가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인공지능 AI를 만나면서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검색 기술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보면 정말 놀라워요. 예전에는 그냥 단순 키워드 검색이었죠. 지금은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는 벡터 검색과 AI의 뇌를 보강해주는 RAG 기술이 대세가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요, 글자뿐만 아니라 이미지, 소리 같은 모든 걸 검색하는 multimodal, 심지어 알아서 자기를 관리하는 자율 시스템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가장 핫한 기술이 바로 벡터 검색입니다. 단어가 아니라 그 단어가 가진 의미로 검색하는 능력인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키 작은 사람이 보석을 돌려주러 가는 책, 이렇게 검색하면 반지의 제왕을 딱 하고 찾아준다는 겁니다. 호빗, 반지, 원정대 이런 단어가 하나도 없는데도 말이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그리고 바로 이 벡터 검색 능력이 요즘 많이 쓰는 AI 챗봇의 기억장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챗봇이 그냥 막 지어내서 엉뚱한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이 기억장치, 그러니까 Elasticsearch에 저장된 가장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답변을 하도록 돕는 거죠. 이걸 전문 용어로는 RAG, 검색 증강 생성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만 딱딱 짚어볼까요? 첫째, Elasticsearch는 데이터를 위한 초능력 사서다. 배민, 토스 같은 최고의 기업들이 다 이걸 쓴다. 둘째, 이 사서의 핵심 임무는 검색, 관찰, 보완, 분석 이 네 가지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AI를 만나서 이제는 단순히 단어를 넘어 사용자의 숨은 의도까지 파악할 정도로 똑똑해지고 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상상을 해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에 말이죠. 우리가 검색창에 뭔가를 입력하기도 전에 내 검색 엔진이 내가 뭘 필요로 하는지 미리 알고 있다면 어떨까요? 그런 미래가 온다면 우리의 삶은 또 어떻게 바뀔까요? 이 기술이 열어갈 다음 세상이 정말 궁금해집니다.